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쿄 도깨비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그렇습니다. 제 친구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 아기쥐 삼형제 도와 깨와 비입니다. 자, 오늘 이 친구들과 무엇을 할 거냐면 제 친구들에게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무엇이냐? 정말 맛있는 간식을 줄 건데요. 그냥 간식 한 가지만 줄 거냐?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자, 오늘 우리 쥐들의 뷔페 식당을 준비했습니다. 뷔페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쥐가 좋아한다는 먹이들을 정말 많이 준비했는데요. 자, 그 먹이를 한번 줘볼 건데 어떤 먹이를 가장 좋아하는지 한번 볼 거고, 쥐들이 좋아하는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2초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준비할게요. 네. 여러분, 바로 이곳이 도깨비네 뷔페입니다. 자, 8가지 쥐들이 정말 좋아한다는 간식들을 넣어놨고요. 자, 그럼 아기 쥐들을 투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투입됐습니다. 와! 야, 정말 잘 먹네요. 뭐야, 호두하고 아몬드의 인기가 많네요. 호두하고 아몬드를 집어갖고 지금 먹고 있어요. 야, 정말 좋아라 하네요. 호두하고 아몬드하고 지금 사료에 지금 하나씩 집어갔어요. 애들이 하나씩 집어갖고 지금 치즈, 저 뭐야, 치즈하고 젤리하고 또 뭐지? 건포도. 치즈에도 지금 관심, 치즈도 정말 좋아하네요. 치즈도 집어갔어요. <laughs> 치즈도 집어갔습니다, 여러분. 치즈, 저거 뭐야? 또 집어간다. 견과류, 저 이름 뭐였지? 견과류 이름. 아, 캐슈너트. 캐슈너트도 지금 집어갖고, 지금 하나씩 집어가가지고 지금 먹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 보이는 곳에서 먹고 있습니다. 야, 정말 좋아하네요. 다른 것도, 맛있게 먹어줄래? 응. 야, 오, 또 냄새 맡고 어디 가는데, 캐슈너트를, 야, 정말 좋아하네요. 야, 또 먹는다, 또 먹는다. 먹는다. 뭐 이번엔 뭘 먹을까? 이번에는, 아, 이거 건포도에, 아, 캐슈너트랑, 야, 진짜 잘 먹네요. 아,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안쪽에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한 명은 사료를 먹고 있고 나머지 치즈하고 다른 거 먹고 있어요. 이번엔 또 젤리에 관심을 보이네요. 와, 치즈가 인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쥐들이 치즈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진짜로 정말 좋아하나 봐요. 치즈에 가장 관심이 많았습니다. 지금 아몬드도 막 갉아먹었고, 캐슈너트, 이번엔 캐슈너트, 오, 건포도도 집어갔습니다. 야, 치즈하고 진짜 좋아하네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야, 치즈 먹는 거 봐. 먹는 모습 봐. 야, 이제 충분히 먹었는지 이제 별 관심이 없나 봐요. 충분히 먹었다 이거예요. 네. 충분히 먹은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는데 정말로 좋아하네요, 진짜로. 아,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앞으로 자주 간식들을 줘야겠습니다. 정말 좋아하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기르고 있는 쥐들에게 맛있는 것을 주려고 이렇게 뷔페를 만들어서 줘봤는데요. 와, 정말 좋아해가지고 뿌듯했습니다. 만들어준 보람이 있네요. <laughs> 네. 자, 여러분, 쥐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았던 치즈입니다. 자, 야, 먹어. 먹어, 먹어. 아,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인사드리자. 여기. 옳지. 옳지. <laughs> 제가 사이코 같나요? <laughs> 맞습니다. 사이코! <laughs> 최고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배가 불러서 그런지 아까 정말 잘 먹던 치즈에 먹네요? 치즈 먹네? 한 입 먹고 이제 배가 불러서 그런지, 자, 이제 안 먹어요. 네. 일로와, 일로와. 제 말을 정말 잘 들어요. 일로와. 옳지, 일로와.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옳지. 아! 아!
아! 내 손에다가, 아, 이거 뭐야? 이거 까만 거 뭐야? 아, 까만 걸 싸놨어요. 제 손에다가. 야, 이거 싸놓으면 어떡해? 어? 이거 싸면 어떡해? 보이십니까? 네? 쥐가 여기다 금방 실례를 했어요. 아, 아무튼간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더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쌀겨! 옳지, 이제 들어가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